요즘 해외 주식거래 한국 주식회사에서도 거래가 가능하죠. 도대체 왜 근데 해외 알지도 못하는 사이트에 뭘 믿고 이렇게 돈을 보내는 건지 진짜. 구독을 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TK Attorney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의가 온 내용인데 또 해외 투자 사이트 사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문의가 오셨어요. 투자를 하라는 권유를 받고 투자를 한 건데 읽어드리면서 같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달 전 SNS를 통해서 알게 된 홍콩 친구가 있는데요. 아우, 이놈의 SNS를 통해서 알게 된 사람을 친구라고 생각 좀 하지 좀 마세요. 얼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을 친구라고 생각하시고 뭔가 일을 하시는 거는 문제가 많습니다. 제가 지금 뭐 기업 담당으로 변호사 일을 하고 있는데 모든 거래에서 얼굴 한 번 안 보고 거래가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근데 이 개인들은 겁이 없는 건지 뭔지 SNS를 통해 가지고 알게 된 사람들이랑 이렇게 거래를 해요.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서 미국 달러를 충전하여 해당 사이트에 충전을 진행했습니다. 요즘 해외 주식거래 한국 주식회사에서도 거래가 가능하죠. 도대체 왜 근데 해외 알지도 못하는 사이트에 뭘 믿고 이렇게 돈을 보내는 건지 진짜. 이게 돈을 쉽게 확실히 벌 수 있다라는 이런 말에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이트에 속아서 돈을 보내시는 거예요. 다 욕심인 거죠. 쉽게 돈을 어떻게 법니까? 어느 정도 수익이 생기고 인출을 하려고 하니 해당 사이트에서 제 계좌를 동결시키는 바람에 출금을 못하고 있습니다. 해당 <laughs> 사이트에 수익이 생겼는지 어쨌는지는 이제 사이트 상에서 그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은 거를 속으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사이트 만드는 게 힘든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이 사기치는 사람들은 그래도 꽤 사이트를 번듯하게 만들어 놨나 봐요. 이렇게 진짜 해외에 알지도 못하는, 존재하는지도 확실히 알 수 없는 이런 사이트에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잘못된 겁니다. 이 동결된 계좌를 해지하려면 돈을 재충전해야 한다는 안내를 받았고, 해당 사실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던 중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 피해자가 있었다는 걸 찾았습니다. 이게 동결된 계좌를 해지하는데 돈을 더 내야 된다는 게 이게 웃기는 얘기예요. 아니, 동결됐는데 계좌에 돈을 어떻게 받습니까?
이런 사기를 참. 이거 충전한다고 해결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돈을 더 내서 해결하라는 건 너한테 돈을 더 뜯어갈 거다. 돈 더 낼 수 있겠니? 이 말이에요. 여기 이 사이트였고, 고객 상담사는 계속해서 재충전을 하면 계좌를 풀어주고 충전 금액도 다시 계좌로 넣어주겠다는 안내만 계속할 뿐이었습니다. 얘네들은 돈을 줄 생각도 없고 돈을 더 뜯어갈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돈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 돈이 아까워서 이제 사람 심리는 조금만 더 내면 이거 풀어주고 내가 더 받을 수 있다는데 조금만 더 내볼까? 조금만 더 내볼까? 이러다가 이제 돈을 계속 보내는 거예요. 돈 절대 못 받습니다. 제발. 이거 경찰에 바로 신고를 하시고 추적을 해야죠. 추적을 해야지. 추적도 이게 추적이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일단 신고를 하셔서 추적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실직한 상태로 약 200만 원 정도의 돈을 넣은 상태여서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습니다. 제 계좌에 대한 소유를 주장해도 계좌 동결을 풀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원금을 회수하고 싶은데 해당 문제에 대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할지 신고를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상담을 요청드립니다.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너무 답답합니다. 여기 사이트 보시면 전화번호만 띡 있고 주소도 없고 전화번호도 어느 국가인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이거 뭐 중국 사람들 상대로 사기치는 사이트 같은데 이런 데 걸려들었네요. 이거 돈 더 넣는다고 계좌 동결 풀어줘서 돈을 줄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경찰에 신고해서 이거는 범인들을 잡아야지, 다른 방법은 사이트가 어디에 지금 서버가 있는 확인을 한 다음에 그 해당 국가에 직접 신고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경찰이 이걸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 한국 경찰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한국 경찰이 지금 이거를 신고를 했는데 어떻게 못 잡는지, 왜 못 잡는지 이런 거를 경찰에 물어보셔야 됩니다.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될지 이거는 그냥 경찰에 신고하시는 방법밖에 없고, 원금을 회수, 지금 200만 원 정도 지금 넣으셨는데 원금을 회수하는 거는 그냥 이 원금은 신고를 하셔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를 보셔야죠. 원금을 회수하시는 거는 그거는 지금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해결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 이미 왜 잡기가 힘든지에 대해서는 동영상을 올려놨어요. 그거 확인하시고 경찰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TK Attorney였습니다. 감사합니다.